자, 여러분, 흔히 말하는 단타 매매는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매매 하실 수 있는 종목 설명드리면서 이것만 꼭 지키신다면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을 느끼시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자 꼭 확인하기. 이게요, 문자가 진짜로 올지 몰랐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이것만큼은 지켜주시고요. 두 번째, 목표가 따라와 주기인데, 제가 종목명 그리고 목표가 설정해서 드리는데, 아니 이거 계속 오를 것 같은데 왜 손절하냐라고 하시면서 계속 가지고 계시다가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몇몇 계셔가지고 이것도 잘 지켜주시고요. 세 번째, 조정 손절 두려워하지 말기인데, 손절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목표가 설정해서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잠깐의 조정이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이거는 언제까지 조정이 있을 거다. 목표가랑 그리고 종목명 설정해 드리면서 거기 내용도 말씀해 드립니다. 근데 무서워서 제 목표가 무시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정말 쉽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는 진짜 꼭 지켜주신다면 여러분들이요, 단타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연락 주신 분들 문자 못 받으신 분들 없으시죠? 아, 그런데 먼저 시작하기 앞서 이것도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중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무료 문자라고 해서 제가 이상한 종목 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에코프로비엠 이거 제가 무조건 열 배 간다고 말씀드렸던 이차전지주 대장주 에코프로비엠, 이거 제가 그렇게 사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때도 제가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그리고 늦게라도 연락 주신 분들은 이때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꼭 사라 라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증권가 찌라시 내용 말씀드리면서 아직 호재 덩어리 남았다. 그리고 제가 문자 보내드린 분들은 알겠지만 문자 내용에 제가 호재도 다 정리해 드렸습니다. 여기에서는 그 방송에서는 전부 말씀드릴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자, 그래서 이거 지금 수익 보세요. 저는요, 이 수익으로는 거짓말 안 칩니다. 에코프로비엠 조정이 약간 있는데 제가 단기로 에코프로비엠 드렸나요? 이거 자식들 대학 등록금 이상으로 만들어드리고 부모님이 계신다면 부모님한테 제대로 효도하게 해드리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드렸잖아요. 잠깐의 조정이라고 저는 분명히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도 제 플랜 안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만큼의 수익을 못 보셨다는 거죠. 자, 제가 단타 매매하는 방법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몇 분들한테는 장기로 가져가시라고 드렸던 종목입니다. 다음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 보세요. 천백 퍼센트나 올랐는데 좀 빠지는 모습이 보였었죠. 하지만 저한테 연락을 빠르게 주셨다면 이미 이 수익률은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요, 어떻게 가져가야 이런 수익을 보실 수 있는지 아셔야 하는데, 자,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수익 그냥 진짜 좀만 내보고 싶다 해가지고 만들어드린 거고, 이분은 수익 좀 제대로 보고 싶다고 해서 제가 맛만 보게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수익 벌 수 있는 이 단타로 수익 벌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주식으로 돈 벌기가 힘드셨다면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 방송을 보시고 난 후부터는 확실한 정보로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자, 지금 이 종목 보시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었던 이 종목 삼천리라는 종목 아시나요? 들어보거나 뭐 대부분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 이렇게 올라갈 거 알고 계셨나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제가 추천드린 시점에서 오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근데 제가 딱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얼마 안 있다가 떨어졌죠. 제가 목표가 제시해드릴 때는 당연히 이런 부분에서 드리지 떨어질 때 목표가 제시해드리지 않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자를 나누다 보면은 느껴지는 게 확실하게요, 돈을 벌 준비가 되신 분들과 아닌 분들의 차이가 확연하게 납니다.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끝까지 제 목표가 믿고 하셔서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던 거고요. 제가 보내드렸는데도 모르는 종목이다, 이거 못 믿겠다 라고 하시면서 매수 안 하신 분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만 주신다면 뒤늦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에게도 이런 수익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있어요. 이수화학도 보세요. 삼백삼십 퍼센트 제가 수익 안겨드렸죠. 저는요, 여러분들이 진짜 꿈같이 생각하신 이런 백 퍼센트 수익 아니죠. 이백 퍼센트 이상 정도는 수익을 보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을 제가 드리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이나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 수익 보시고 저한테 연락하시면서 뭐 기분 좋다, 뭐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말 들으면 저는 그렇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잡아보지 못한 수익률을 보여드리고 안겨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또 얘기하시겠죠. 진짜 믿을 수 없는 수익률이니까요. 대박이죠. 그만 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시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연락만 빠르게 주셨다면 자, 이렇게 폭발적으로 급등하는 종목을 추려서 목표가 제시해서 드리고 이만큼의 수익을 안겨드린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근데 저를 믿어주시는 건 여러분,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저를, 아니 이 수익률을요 믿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확실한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요. 이렇게 지금 시장이 좀 안 좋은 하락장인데 하락장 속에서도요 급등하는 종목은 언제나 종목 존재하고요. 이 급등하는 종목 중에서도 이 세력 매집주가 확실하게 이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나이대도 엄청나게 다양하게 있으시죠. 이런 수익에는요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저를 이 목표가를 얼만큼 믿고 따라와 주시냐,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저보다 수익을 더 낼 수 있다는 시청자분들은요, 당장 제 영상을 종료하셔도 좋고 다시는 안 보셔도 좋은데 한 가지 말씀드릴 건요, 갈지 말지 고민할 때는요 가끔은 가는 게 정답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나는 이렇게 확실한 수익을 내지 못한다, 이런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삼 개월 동안 오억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자, 바로 이천이십삼 년 구독자분들, 그리고 처음 시청해 주시는데 진짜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삼 개월 동안요 오십만 원은, 백만 원도 아니에요, 오십만 원으로 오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건데 상단에 지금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거길로 숫자 칠이라고만 보내주신 모든 분들입니다. 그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건데 어떤 종목을 보내드릴 거냐면요. 자, 제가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가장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추린 상태고요. 이 한 개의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세력들과 함께 가장 저점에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 이거 제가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종목명이랑 얼마에 들어가셔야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문자로 말씀드릴 건데, 저를 믿고 이 종목을 사신 분들은요 이천이십삼 년 가장 빠르게 천 퍼센트 올라갈 이 종목으로 오십만 원이라고 했죠. 제가 오십만 원 투자하시면 오천만 원 벌고 시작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믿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 중요한 거니까. 근데 제가 드린 종목으로 누군가는 수익을 계속해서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늘려갈 거예요. 이 늘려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삼 개월 동안요 오억은 아주 쉽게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끝난 뒤에는요 진짜 확실하게 튀어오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확인했던 세력 매집주 다 이렇게 시작했고, 저는 이제 차트 이런 모양만 봐도 압니다. 아, 이거 최소 몇 퍼센트는 먹을 수 있겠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해서 드려가지고 폭발적인 수익 보신 대표적인 종목 말씀드려볼게요. 자, 지금은 이런 그래프를 볼 수가 없어요. 엄청 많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거 저한테 연락 빠르게 주셨던 분들은 아주 쏠쏠하게 재미 보셨죠? 거기다 지금 이거 하이드로 리튬 보세요. 제 말만 믿으시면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다니까요. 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투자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수익 내는 게 거짓말 같다고 하셔서 그냥 단기적으로 보여드린 게 이 정도입니다. 다들 수익 인증을 다 올려주셨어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요 무조건 수익 보시는 종목이고, 제가 세력 매집주는 진짜 기가 막히게 골라내기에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는데 전혀 막힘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왜 무조건이라고 하냐면요, 제가 그만큼 이 세력 매집주를 진짜 밤이고 새벽이고 잠도 안 자고 매일같이 확인합니다. 차트만 보고 있어요. 제가 이 여러분들에게 세력 매집주 한 종목을 드리려고 하면요, 저는 한 이 주에서 삼 주 동안은 계속 찾아다닙니다. 그렇게 해서 세 종목을 찾으면요, 여기서 또 두 가지로 줄이고요, 이 두 가지에서 최종 한 개를 선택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방식입니다. 근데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에코프로 같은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끝까지 가져가세요. 이거 팔고 막 이런 데다 가야겠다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조정이 얕을 거니까 좀만 기다리시면 튀어오를 거예요. 이거 무조건 가지고 계시고요. 하지만 이 종목 하나로만 끝내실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타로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저는 아무나 도와드리지 않습니다. 진짜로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에게만 도와드리려고 하고, 만약에 진짜 믿지 못하시겠다 하시잖아요, 그냥 안 보내셔도 됩니다. 강요 아니고요. 다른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진짜도 난 이번 연도 꼭 수익을 봐야겠다, 곧 죽어도 난 진짜로 수익 좀 보고 싶다, 이렇게 간절하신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 매집주 있잖아요. 이걸로 확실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육구 공팔일로 숫자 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삼 개월 동안 제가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진짜 목표가 지켜주시고요. 문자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번 연도 제가 세 종목, 다섯 종목 늘려간다고 말씀드렸죠. 이걸로 농사 끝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